네, 안녕하세요. 성포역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고잔동에 있는, 안산 고잔동에 있는 한화 포레나 2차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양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분양 공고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청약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화 포레나 공급 위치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에 있습니다. 공급 규모는 178세대 공급을 합니다. 청약 접수는 특별공급이 24년 3월 11일 1순위는 3월 12일, 2순위 3월 13일 날 접수를 받습니다. 공급 형태는 53 타입이 91세대, 59 타입이 78세대, 74A가 2세대, 74B가 3세대, 84A 2세대, 84B가 2세대 해가지고 전부 178세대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26년 9월에 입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고문 좀 보겠습니다. 공고문 한화 포레나 안산고잔 2차 입주자 모집 공고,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전매 제한 보겠습니다. 전매 제한 6개월입니다. 전매 제한 6개월. 그리고 가격 보겠습니다. 53 타입이 7억 3천, 59 타입은 8억 1천, 74 타입 10억, 74B 10억 1천, 84A 11억 3천, 84B 11억 4천 이렇게 됩니다. 가격표는 이렇게 층별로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은 성포역 부동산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